오르막 감안하세요.
7m? 자,
이제 여기가 7.2m잖아요. 이제 7.2m예요.
7.2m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 밑에 칸을 봐봐요.
7.2m고요.
네, 그러면 여기 밑에 칸이 한 칸이 7.2칸, 7.2컵이 되는 거예요.
2m로 본다. 그렇죠.
7.2컵.
네.
그래서 이거를 2컵.
한 줄을 7.2m 거리로 본다.
만약에 10m면 이게 한 칸이 10컵이 되는 거예요.
10컵으로 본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맞습니다.
한 줄을 컵수로 본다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냥 공략거리 말고 거리로 봐갖고.
그러니까 7m면은 7컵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끝선에 약간 공 하나 정도 뒤에다 딱 놓으면
그렇죠. 공을 어디다 놓냐가 중요해요.
아, 거기다 놓으라고?
이제 OK가 떨어져요.
그렇죠?
이렇게.
다시 한번 볼까요? 끝선에 맞춰서 여기다 공 하나인데 하나 정도 뛴 거리에 놓는다.
공 하나 정도.
이 정도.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자,
OK에서 떨어졌죠?
좀 이따 다시 한번 이제
네. 레디 하죠?
우측 두 컵이라고 했죠?
네.
네.
그럼 이제 우측 두 컵이면 이제 여기 이 정도죠, 이 정도. 네, 이 정도를 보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7m 이내는 이 클럽을 채를 작게 잡아요.
살짝 거의 가운데가 3.5니까
작게 잡으면 내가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긴 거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칩니다.
이야, 그거 노하우인가요? 7. 네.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거의, 그리고 이제 오르막 2m예요.
오르막 지금
그러면 곱하기 2를 해서 4m로 봅니다. 그러면은 11.2m 정도 돼요.
네, 그렇죠.
11.2m.
자, 이제 한번 11.2m 좌측 두 컵.
좌측이 우측이에요.
우측이 우측.
우측입니다. 우측.
다시 한번.
지금 지렁이를 보면 우측입니다.
우측이 우측. 보면 우측이지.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오르막 확인하세요.
우측 두 컵.
우측 두 컵을 보는데 발을 완전히 이 방향과 일자로 딱 맞추고
일자.
자, 가보겠습니다.
두 컵 11m.
오, 들어갔어.
아,
아, 잘 쳤습니다.
아우, 아깝다. 어우.
나이스 파.
좀 아쉽네요.
거의 이거는 맞아요. 계산 공식 딱.
네.
약간 좀 센 거죠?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예.